안녕하세요, 곽춘만입니다.
곽춘만의 사짜영어.
안녕하세요, 곽춘만입니다. 오늘은 번외편입니다. 번외. 바빠 죽겠는데 빨리 소리나 알려주지. 무슨 소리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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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리는 호흡과 입가의 힘, 미소를 잡아야 되냐? 이게 영어 하는데 무슨 상관이 있냐? 아까 제가 초반에 인트로 때 보여드렸죠. 안녕하세요, 곽춘만입니다. 한국말도 호흡 신경 안 쓰고 입가의 힘, 입술의 근육을 잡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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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하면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호흡, 숨 안 쉬면 사람 죽어요. 숨을 안 쉬면 사람은 죽는다고. 숨을 쉬어야 된다고. 어디로? 코로. 그리고 다시 코로나 오죠. 코로 들어갔다가 코로 나오고. 아, 물론 입으로도 숨 쉴 수 있습니다. <laughs> 되죠. 코는 숨을 들이마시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오라고 있는 거예요. 입가의 힘은 호흡을 타고 나오는 소리의 모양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호흡 코로 들어갔다가 입가힘 잡고 코로 나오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안 되시는 분들은 이걸 연습하시면 됩니다. 호흡 더 잘 들으라고 내가 코로 들어갔다가 나오고 다시 한번 코로 들어갔다가 나오고 이거 먼저 연습을 하세요. 그 다음에 코로 들어갔다가 입가임 잡고 코로 나오는 걸 먼저 한 다음에 거기서 can을 할 거예요. 해볼게요. 코로 입가임 can. 나와 안 나와? 사람의 감정이라는 건 뭐예요? 세상 혼자 살 거면 말도 발전하지 않았을 거예요. 내가 졸리면 그냥 자면 되고 먹고 싶으면 먹으면 되는 거고 보고 싶으면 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인간은 사람하고 사람하고 각자 느끼는 감정을 소통하는 데 있어요. 여기서 언어라는 게 시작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 감정을 상대방한테 주는 거야. 받아라. 나 오늘 졸립다. 그럼 밥 먹어라. 어? 이상한데? 감정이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단어들이 시작된 거예요. 호흡을 들이마시고 상대방한테 보내고 상대방 그 호흡을 들이마시고 오케이. 근데 이런 경우가 있죠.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경우가 있죠. 이거를 우리 사자들은 먹는 소리라고 말해요. 아, 소리를 다 먹어버리겠다. 우리는 전진을 해야 돼요. 앞으로 빼야 된다는 거죠. 야구하는데 내가 공을 준비하고 뒤로 던지면 어떻게 할 거야? 상대방 무슨 생각하겠어요? 무슨 저런 또라이가 다 있어? 라고 생각을 하겠죠. 음악을 들을 때도 0부터 시작을 해서 1초, 2초 소리든 호흡이든 앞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자 영어잖아요. 상대방들한테 당당하게 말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점에서 호흡하고 입가의 힘은 항상 잡아주셔야 돼요. 제가 사기 쳐먹을 건데요. 저 믿고 이거 꼭 사세요 라고 안 하죠. 사짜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다들 시원시원하죠? 아, 이거 꼭 사셔야 돼요. 아, 사기 싫으면 말고. 아, 나온다는 거예요. 이건 꼭 사셔야 합니다. 그러셔야 합니다, 어머니. 근데 거기서 목소리가 흔들흔들하고 막 불안한 그런 사짜들은 없어요. 우리가 영어를 잘하게 보이려면은 호흡, 입가에 힘, 미소, 이거 사십시오 <laughs> 라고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런 부분에서 애초에 알파벳 처음 첫 글자 에, 브, 크, 드 가르칠 때부터 저는 호흡, 입가에 미소 잡는 방법을 같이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게 단어가 되고 그게 문장이 돼서 우리가 내뱉는 소리로 같이 이어진다는 거죠. Hello, my name is Dominic 이런 것보다는 Hello, my name is Dominic 이게 훨씬 더 낫죠. 그래서 계속 지금까지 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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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가에 힘, 미소, 미소, 미소 나오는 거, 나오는 거 맨날 손으로 내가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영상 지루할까봐 손으로 해주는 게 아니에요. 영상 지루할까봐 라는 말이 나와서 한 말인데 애초에 곽춘만 사자 영어는 영어 잘하게 보이고 싶어하는 사짜들을 양성하는 전문 기관이에요. 전문 양성 기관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자들이 이 영상을 보고 따라할 때 저도 교육 위주가 아닌 재미 위주로 하면 자, 한번 따라해볼까요? Can 호흡 can. 오케이. 다음 뭐예요? 자, man. 자, 한번 따라해봅시다. 호흡일까요? Man. 오케이. 자, 세 번째 뭐예요? 자, van 해서 van, van 해서 van. 오케이. 다 따라해볼까요? Van, van. 오케이. 자, 다음 뭐예요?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왜 나는 자, 호흡, 입가에 힘, man. 다시 한번 man. 이렇게 여유를 두는 걸까요? 사자 영어를 예능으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이 영상이 100% 지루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사자 영어는 영어를 잘하게 보이고 싶어하는 전문 사짜들 양성기관이란 말이야. 사짜들이 시간이 어디 있어. 그래서 그 사짜들을 위해서 여유를 두는 거예요, 영상. 알겠죠? 자, 그리고 이 영상이 안 되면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69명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끝까지 예능보다는 교육으로 가겠습니다. 저번 강의까지 저는 여러분들에게 웬만한 소리들은 다 알려드렸어요. 아직도 안 배운 소리 많아요. 볼래요? Bread. 자, 이렇게 써요.
에 하고 대장님 소리가 안 나고 d. Bread. 아직도 안 가르친 거 많아요. 또 하나? Sad, sad. 오케이, s, ed. 잘하셨어요. 이렇게 쓴대요. S, ed. 뭐야 이게? 이런 걸 알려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영어에는 100%가 없어요. 그 100% 강의로 다 하다 보면 50강 끝내도 모자라 하면서 받아들이자고. 우리는 지금까지 충분히 80%를 우리 걸로 만들었으니까 다음 강의부터는 이제 문장을 한번 읽어보는 연습을 할 거예요. 한글로 뜻은 안 써줄 거예요. 느낌만 내가 말로 해줄 거야. 왜냐면 자막만 보고 있는 사람이 있거든. 안 따라하고. 난 힘들게 따라하는데 난 더 많은 걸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몇몇 분들을 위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펜을 안 들었네? 어색한 거 봐봐. 안 하니까 어색한 거지. 연습 안 하면 어색한 거야.
구독과 좋아요는 곽춘만을 춤추게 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봐요. 호흡하고 입가림 풀면 안 된다니까. 앉아. 호흡. 입가림. 앉아. 앉아. 예외 경우도 있어요.